여섯 살 때 게임 속에서 납치당해 온갖 고생은 다하고 구십구 렙을 찍은 뒤 이십 년 만에 스물여섯 살이 되어서 사회로 나왔습니다. 모든 스탯은 구십구, 행운만 마이너스 구십구이고 현재 최상위 랭커들은 평균 스탯이 팔십 대라고 하죠. 그리고 사회로 나오자마자 운영자가 버그라고 레벨을 일로 바꾸는데 스탯은 그대로입니다. 레벨은 작아졌지만 스탯은 그대로. 오늘 리뷰할 소설은 만렙플레이어입니다. 일단 이 소설 세계관이 조금 이해하기 복잡합니다. 그러니 그것부터 확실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가상현실 게임 올림푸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상현실 게임을 만든 건 게임 회사가 아닌 신입니다. 정확히 신이 나오진 않지만 이 게임 시스템은 알 수 없는 힘이 보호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게임 속에서 몬스터 스톤이라는 몬스터를 잡으면 얻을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신세대 에너지입니다. 결과적으로 국민 모두가 태어나서 이 가상현실 게임을 하고 현실에서 나이를 먹으면 그곳에서도 나이 먹습니다. 그리고 게임 속에서 취직해서 돈을 버는 겁니다. 한마디로 전세계 사람들 대부분이 게임을 하고 그 안에서 돈을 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게임이지만 게임이 아닌 인생인 거죠. 물론 게임 속에서 죽어도 현실에서 죽지는 않고요. 처음에는 졸라 강한 주인공이 운이 너무 없어서 생기는 오해와 상황들은 나름 재미있습니다. 전개도 뭐 깔끔하고요. 세계관도 이해하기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 괜찮습니다. 그리고 정치 풍자가 시작됩니다. 소설 속에서 현실에서 큰 사건들을 가져와서 쓰기 시작합니다. 태블릿 피씨 사건, 국정농단 사건, 승마공주 사건, 세월호 사건 등등 현실과 똑같이 가져오진 않지만 읽어보면 아, 이 사건을 배경으로 만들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소설에서 대기업과 방송 삼 사, 정치인들은 다 쓰레기입니다. 국민을 개돼지로 알고 자기들 배불리기 바쁘죠. 그리고 미국은 굉장히 착하게 나오고 주인공은 시민혁명가입니다. 가장 앞에 서서 그들과 맞서 싸우죠. 솔직히 소설을 보다 보면 작가의 정치적 색깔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소설은 소설일 뿐 과몰입하지 말자는 의견과 그래도 불편하다는 의견 두 개로 갈라집니다. 뭐 이건 개인의 생각의 문제이니 개인의 선택에 맡겨야겠죠. 이건 외에는 나쁘지 않은 소설입니다. 필력은 준수하고 정치 풍자를 빼고 생각하면 스토리 전개나 세계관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니 이런 정치적인 요소가 들어간 게 불편하지 않으시다면, 자신이 게임 판타지를 좋아하신다면 꽤나 볼만한 작품입니다. 게임 판타지를 좋아하시고 정치 풍자를 좋아하신다면 재미있을 작품 만렙플레이어입니다.